은행이 망하면 소중한 내 돈은 어떻게 될까요? 예금자보호법에 의해서 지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새마을금고, 우체국, 농협, 수협, 신협은 예금자보호법 적용 대상이 아닌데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시간날때보는 금융 취미생활, 줄여서 시금치의 최인석 점장입니다. 오늘은 알쏭달쏭한 예금자보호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축을 하시는 분이라면 기본적으로 이 예금자보호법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되겠죠. 일반적으로 금융기관별로 원금 플러스 소정의 이자를 합산한 5천만 원까지를 예금자보호법에 의해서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금융기관별로이기 때문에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이런 식으로 각각의 은행당 5천만 원까지 보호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은행 또는 저축은행에 여러분들이 가입하시는 예금이라든지 적금과 같은 상품들은 예금자보호법에 적용을 받으시게 되는데요. 적금은 예금이 아닌데 왜 보호가 될까요? 왜냐면 적금은 적립식 예금의 줄임말이기 때문에 예금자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은행에서 펀드를 가입할 경우에는 예금자보호법이 적용이 안 되고요. 그리고 또 청약통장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예금자보호 적용이 안 돼요. 왜냐면 이 청약통장은 주택도시기금에 의해서 우리가 가입을 하는 거고 은행은 그걸 판매를 하는 판매사일 뿐인 거거든요. 그래서 청약통장은 예금자 보호를 받을 수는 없지만 나라에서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증권사를 한번 살펴볼게요. 증권회사의 대부분의 투자 상품들은 예금자 보호 적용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MMF라든지 펀드도 마찬가지고 CMA 이런 상품들은 보호를 받을 수 없지만 예치금 같은 경우에는 예금자보호법 적용 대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식 같은 걸 매매하기 위해서 맡겨놓은 예치금 같은 경우에는 예금자 보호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험 상품은 어떨까요? 변액이라는 이 펀드로 운용되는 투자성 상품은 예금자 보호가 적용이 안 되는데요. 이 금리에 의해서 움직이는 이런 금리형 상품은 똑같이 예금자 보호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은행을 통해서 많이들 가입하시는 저축보험 상품 있죠. 이 저축보험 상품도 금리형 상품이다라고 하면은 은행이 아닌 보험회사를 통해서 예금자 보호를 받으실 수 있는 그런 금융상품입니다. 그래서 은행에 이 방카슈랑스라고 하는 이 은행에서 판매하고 있는 보험 상품을 가입하셨다고 했을 때는 예금자 보호가 적용받을 수 있다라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체국은 어떨까요? 우체국은 나라에서 5천만 원 한도가 아닌 전액을 보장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체국이 망한다고 하더라도 그럴 가능성은 크진 않겠지만 나라에서 전액을 보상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역 단위의 농협이나 수협, 신협, 그리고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에는 예금자보호법에 의해서 보호를 받을 수는 없지만 자체 기관을 통해서 원금 플러스 소정의 이자를 합산한 5천만 원까지 보호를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예금자 보호가 아닌 자체기금을 통해서 보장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고 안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2011년도에 저축은행 사태 기억하시나요? 당시 자산규모 업계 1위인 부산저축은행 등의 이 부실로 인해서 저축은행 대란이 발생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뱅크런 사태, 사람들이 돈을 찾기 위해서 은행으로 마구 뛰어드는 이런 뱅크런 사태까지 발생을 했었는데요. 이 5천만 원까지 보장받는다고 해서 은행이 망했을 때 내 돈을 바로 찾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당시를 보면 이 가지급금이라고 해서 2천만 원까지만 먼저 받을 수가 있고요. 나머지 금액 같은 경우에는 수개월 뒤에 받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이 예금자 보호로 인해서 5천만 원까지 보호를 받는다 하더라도 바로 찾을 수는 없다라는 점도 꼭 기억해 두시고요. 원금 플러스 소정의 이자이기 때문에 요즘처럼 금리가 낮은 시절에는 약 4,800만 원에서 4,900만 원까지 금융기관별로 분산해서 예치를 하시면 좀 더 안전하게 내 자산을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꿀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요. 이 저축은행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심적으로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그러면 이 저축은행이 내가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은행인지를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요. 금융통계정보시스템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이 저축은행에 대한 다양한 지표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고정 이하 여신 비율이라는 지표가 8% 이하인지, BIS 자기자본 비율이 8% 이상인지 이 두 가지만 체크를 하시면서 저축은행을 고르시면은 좀 더 안정적인 저축은행을 여러분들의 돈을 맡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예금자 보호와 관련된 다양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금융 똑똑이가 되는 그날까지 시금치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